핏빛을 한 시간 동안 잡을 겁니다. 핏빛을 한 시간 동안 잡아서 나오는 전리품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볼 거고요. 어... 조화석도 이거 다 쓰자. 다 쓰고 표정은 백 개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한철은 네 개, 그 다음에 스킬, 검기는 네 개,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팔았어야 됐는데, 아 뭐야, 나 스폰을, 스폰을 저기다 안 찍었네? 이거 스폰 찍어야겠다. 오케이. 오십칠 렙인데 다크기사단장 칠 퍼를 못하겠어요. 마나코어 레벨을 좀 올리셔야 될 것 같은데, 마나코어만 어느 정도 올려도 칠 퍼 데미지가 나오거든요. 그래도 핏빛 잡는 사람이 좀 있네? 다행히. 딜이 그렇게 잘 나오진 않는데 이 정도면 뭐 괜찮네. 일단 한 시간 동안 핏빛을 좀 잡을 겁니다. 저희 서버 딜 잘 나오는데 오실래요? 아니요, 저 이 정도면 적당해요. 왜냐면 제가 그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근데 극혈참 언제 만드시나요? 지금 만들고 있긴 해요. 저 이제 백사십 번인가? 그 정도만 더 쓰면 될걸요? 극혈참? 근데 내가 핏빛을 몇 마리 정도 잡았냐? 오백구 마리? 지금 한 세 마리인가 네 마리 잡지 않았어? 그러면 오백오 마리에서 시작을 했을 것 같은데? 무기 몇 품이냐고요? 무기는 백 품입니다. 백 품질 삼십사 강 용화도. 삼십오 강을 가고 싶은데 아 이게 쉽지가 않네. 마나코어도 삼십 레벨을 빨리 찍어줘야 되는데. 어 뭐지? 아 체력 포션 <laughs> 감사합니다. 와 체력 포션 대 이거 이거 만들기 재료가 좀 빡센데? 와 감사합니다. 체력 포션. 오늘 제목없는 RPG 좀 하다가 라이벌도 할 거예요. 맞지? 아 마력정수 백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벌 제어발 빼고 딴 게임은 뭐 하나요? 그냥 로블록스에서는 그거 두 개 자주 하고 뭐 더 한다면 배드워즈를 하죠. 팔십 렙인데 용화도를 먼저 만들어요? 유물을 먼저 만들어요? 일단은 유물도 유물인데 용화도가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저는. 키친이 생명포식자 무조건 만들어야 하나요? 저는 생명포식자를 안 쓰고 있습니다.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용화도 vs 급파. 용화도가 더 좋지 않아요? 급사의 파, 파 뭐였는데? 이름이? 급파가 full name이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급사의 파회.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서 검기 뜨면 웃기겠다. 한 시간밖에 안 잡는데 만약에 검기가 뜨면, 근데 한철이 하나도 안 뜨면 그건 좀 슬플 듯? 캐치님 스킬 북 뭐 있으신가요? 스킬 북 지금 뭐 요렇게 있습니다. 뭐 낙하참 하나랑 뭐 검기 네 개, 이게 비싼 거고 나머지는 뭐 딱히. 맞다, 저번에 레이드 했을 때 멈추는 거 고쳐졌어요. 아 근데 레이드 그거 비지엠 끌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거 저작권 있다고 해서 비지엠이. 아 프로스티 정수 삼십 개, 조화석 오백 개. 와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마나코어 레벨 올리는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를 받아버리면 이제 정확한 수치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까지 이제 포함시켜버리면 오백 개랑 프로스티 정수 삼십 개, 이러면 이제 정확한 수치를 알 수가 있죠. 얼마나 모였는지. 치즈님 마크를 올릴까요? 저주 혈검을 만들까요? 검이 안 좋으면 저주 혈검부터 만드시는 것도 좋아요. 근데 마나코어도 워낙 중요해가지고. 잿빛 신장석 두 개요? 와 감사합니다. 극혈참 언제 만들지? 혈참으로 천이백 마리 잡았는데 그거 저주 사냥터에서 하면 좀 빠르던데요. 그래도. 형 마코 몇 렙이야? 이십구 렙입니다. 지금 뭐 프로스티 정수 여섯 개 먹었고 조화석은 백십이 개 먹었네. 치즈님 게임하면서 채팅 읽는 거 어렵지 않나요? 익숙해지면 그래도 괜찮아요. 야 이제 딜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사람들 세진 것 같냐? 딜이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세질 수 있나요? 마나코어 레벨을 올리셔야 되고요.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무기 강화 레벨을 올리셔야 됩니다. 와, 잿빛 심장석 또? 어머나.
밥 먹고 가려는데 대기열 육 맞아요 이거?
아, 서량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대결 육이에요? 아예 그 정도는 빨라요. 근데 조화석이랑 잿빛 심장석 감사합니다. 이거 조화석 열 개는 바로 쓸게요. 왜냐면 제가 딱 영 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몇 개 모았는지 알기 위해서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잿빛 심장석이랑 황혼, 황혼의 파편 어디서 구해야 하나요? 그거는 레이드를 깨시면 됩니다. 일 세계 용암 레이드. 그러면 확률적으로 레이드 재료로 드랍이 됩니다. 오래된 저주 껍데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한철 감사합니다. 아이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똥 끊고 왔습니다.
아이고, 끊고 오시면 어떡해요. 만원 후원 진짜 감사합니다. 잠깐만, 내가 한철 다섯 개에서 시작을 할게요. 시청자한테 기부받은 것까지 해서. 아직 한철 하나도 못 먹거든요. 어, 뭐야, 한철 나왔다. 한철 그러면 여섯 개인데? 일단 하나 먹었어요. 지금 사냥을 한지 한 십, 십칠 분 정도 됐거든요. 어, 뭐야, 이거 프로스트론을 그냥 주신다고요? 와, 아무리 품질이 나빠도 그렇지 이렇게 귀한 무기를 주신다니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니, 포아이엑스님 이만 원을! 포아이엑스님 감사합니다. 매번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큰 후원을 해주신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포아이엑스님. 모든 로블록스 유튜버분들한테 후원을 많이 하시더라고, 포아이엑스님이. 도대체 정체가 뭐죠? 근데 제가 이번에 제목없는 RPG 영상만 올리다가 라이벌 영상을 올렸거든요. 근데 이제 라이벌 영상은 조회수가 아직 안 나오더라고요. 애교! 안 돼. 그건 안 돼. 오, 뭐야. 오십 개를 주신다고요? 아, 팔사공구님 감사합니다. 라이벌 <laughs> 해주세요. 아니, 후드님, 이거 한 시간 잡는 컨텐츠하고 라이벌 할게요. 이 부 방송은 라이벌 할 거예요. 형 라이벌도 해? 저 라이벌도 해요. 저 이번에 올린 영상이 라이벌인데요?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지? 아, 거짓말. 진짜 이걸 준다고요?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애교는 안 됩니다. 어, 안 돼요, 애교는. 유물 우선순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유물은, 어, 보조코어가 일 순위고, 이 순위는 톱니바퀴, 삼 순위는 뭐 아무거나? 어, 조화석 열 개? 이십 개? 와우, 삼십 개? 뭐야, 열 개씩 늘어나요. 증식을 하고 있어. 사십 개? 뭐야, 오십 개? 뭐야, 왜 계속 늘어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강방 다섯 개? 어, 뭐죠? 아, 여덟 개. 아, 감사합니다. 이 귀한 거를 감사합니다. 왜 머리에 다들 해파리를 붙이고 <laughs> 다니? 아, 해파리요. 이거는 해파리가 아니고요, 보조코어라는 유물입니다. 뭐야, 거래 <laughs> 오늘 엄청 많이 주시네. 한철 아직까지 두 개밖에 못 먹었네. 그러면 다섯 개에서 시작했잖아. 아이고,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제어발 일 세계 이 세계 가이드 보고 잘 따라와서 지금 칠십오 렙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가이드가 도움 되셨다니 다행이네요. 오늘 거래 왜 이렇게 많이 주셔? 형, I love you. <laughs> 뭐야, 벚꽃도, 상품지 벚꽃도 감사합니다. 마력정수 많아서 육십칠 개씩. 왜 다 육십칠 개죠, 근데? 육십칠에 뭐가 있나요? 왜 이 사람 다 육십칠 개예요? 육십칠, 육십칠. 아, 감사합니다. 근데 왜 다 육십칠이죠? 밈이라고? 아, 식스 세븐. 아, 그거 말하는 거구나. 알죠, 알죠, 알죠. <gasps> 뭐야, 조화석 백 개? 두 개 이거밖에 없다고요? 아니요, 너무 많이 주시는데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많이 주신다니 감사합니다. 이거 백 개는 바로 써야겠다. 왜냐면 몇 개 모았는지 헷갈려서. 통계 들어가서 한번 봐보자. 핏빛 얼마나 잡았냐? 야, 그래도 좀 잡았네. 사십 마리는 잡은 거 아니야? 형 로블 말고 딴 게임은 안 해? 딴 게임 하긴 하죠. 근데 로블록스를 주로 해요. 혼자서 다른 게임을 하진 않아요. 아, 알 수 없는 종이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laughs> 치즈형 그거 내 일기장이야. 이거 일기장이에요? 열다섯 페이지가 있는 건가요? 무엇인가 적혀 있습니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글씨를 어떻게 쓰신 거예요? 왜 이해를 못하, 못하죠 제가? <gasps> 강방 사십 개 감사합니다. 사십 개나 주시다니. 이렇게 많이 주신다니. 야, 근데 한철이 안 나오냐 이제? 한철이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나오지? 아까 두 개 연속으로 나오고 그 이후로 한철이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이거 마지막으로 한 마리 잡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인데 여기서 이제 검기가 한번 떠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하지만 그럴 일은 없을 거니까 한철 정도만. 한철 정도는 줄 수 있잖아. 한철. 아이, 까비. 오케이, 강화로 갑시다. 자, 일단은 지금 뭘 얼마나 얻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화석은 사백십구 개 얻었고요. 프로스티 정수는 백삼십일 개가 아니라 삼십일 개 얻은 거죠. 백 개에서 시작했으니까. 그리고 한철은 세 개 얻었습니다. 검기는 안 나왔고요. 그러면 한철 팔아가지고 강화를 좀 해볼게요. 자, 이 돈으로 한번 제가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gasps> 야, 너무 빨리 붙었는데? 삼십육? 딱 사십까지. 아, 까비. 오야, 그래도 일 강 붙었다. 사 점 구일 케이. 나이스. 일 강 붙였어. 세졌다. 한번 때려볼까? 에? 강방 구십 개 주신다고? 이거 진짜예요? 아니, 이렇게 많이 주셔도 돼요? 괜찮으세요? 강방 사십오 개 뭐야? 얘들아, 강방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용화도 강화 고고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용화도 강화 해야겠네? 야, 오케이, 넘겨봐. 야, 이렇게 많이 주시면 해야지. 어쩔 수 없다. 삼십육 강 let's go. 아, 뭔가 필이 안 좋냐? 아까 너무 잘 붙었나? 확실히 영 점 오 퍼센트는 힘들다 이건가? <gasps> 오, 얘들아, 삼십육 강이야. 데미지 겁나 세. 아니, 얘들아, 미쳤는데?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 강이나 더 붙였어요. 엄청 강해졌어요. 엄청 강해졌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라이벌로 넘어가야겠죠?